지금 시간 9월 4일 4시 4분입니다. 오늘 저녁부터 태풍의 영향으로 이 비가 올 거라고 하길래 한 3일 못 다닐 것 같아서 한 2시간 배달 뛰러 나왔습니다. 전기자전거가 기본적으로 방수가 되는 건지 모르겠네. 그냥 안 타는 게 낫겠죠? 괜히 또 그 전선 사이에 또 물 들어가가지고 고장나면 마음이 많이 아프겠죠. 강수량은 80%인데 이따 저녁 때부터 비가 올 것 같습니다. 한 2만원 벌고 들어가야죠. 배민 배차 없고 쿠팡은 왜 단가가 왜 이러는 거야? 아 진짜. 여기서 또 이제 갈림길이 또 고민이 생기는 거죠. 쿠팡 두 건을 뛸 것이냐, 배민 한 건을 뛸 것이냐. 쿠팡도 키자. 이왕 나온 거 10,000원이라도 벌고 들어가야지. 어디야 이게? 어우, 멀어. 멀어서 패스. 또 위험한 구간이라서. 쿠팡이 역시 건수는 많아. 오케이. 아 그래, 쿠팡으로 배민은 끄고 쿠팡으로 한 4건만 뛰고 들어가야지. 아, 가봅시다. 가봅시다. 긴장을 못하겠네. 안녕하세요, 쿠팡입니다. 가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맛있게 드세요. 안녕하세요.
수고하세요. 안녕하세요, 쿠팡입니다.